네, 12월 19일 대통령 선거를 잊게 만든 1987년 민주항쟁이 벌어진 지 25년 되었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지난 25년을 뛰어넘는 정치적 민주주의에 이어서 사회경제적 민주주의로 나아가는 첫 발을 내딛는 위대한 순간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향후 25년의 미래를 책임질 세력과 과거 50년 전에 쿠데타를 일으킨 세력의 대결이 이번 대통령 선거이고, 당연히 미래를 책임질 세력이 이기는 진보적 정권 교체야말로 그 자체가 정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문재인 후보의 당선이 곧 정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국회 법사위에는 유통산업발전법이 새누리당의 반대로 지금 통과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형 유통마트의 영업시간을 단축해서 골목 상권을 활성화시키자는 법인데 이것을 새누리당이 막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후보가 주장하는 것과 반대로 새누리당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국회 법사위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새누리당과 그 후보의 진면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이 먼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골목이 먼저입니다. 골목 상권이 살아나는 것이 정의입니다. 정의가 반드시 이겨야 하는 이유는 어느 한 후보, 한 정당을 넘어서서 이 나라에서 터를 잡고 살고 있는 <clears throat> 수많은 사람의 생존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문전옥답입니다. 저는 문전옥답이 문전성시가 되도록 진보정의당이 가진 모든 힘을 쏟아 넣겠습니다. 감사합니다.